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찍어서 올리는데요. 부동산은 아니고 시계입니다. 정신이 나갔죠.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 좀 왔다 갔다 해요, 초점이. 자, bracelet. 형광등 때문에 조금 안 보이기는 하는데, 자, 그랜드세이코 SBGH205 모델입니다. 검판 다이얼에 은색 인덱스 핸즈. 너무 반짝반짝 너무 이뻐요. 아우, 막, 어우, 말도 더듬고 아주 그냥, 아우, 너무 이뻐 죽겠어. 자, 손이 좀 떨려서, 아우, 너무 이쁩니다. 자, <laughs> 방금 사왔어요. 방금. 무게는 조금 가벼운 편이고요. 이제 기존 모델보다는 좀 얇아요, 또. 뒤에는 시스루 스타일이고, 자, 핸즈 다이얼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하이비트 36,000 써 있는데, 저는 시계 전문가는 아니지만 10진동이라고 해서 이 핸즈가 되게 부드럽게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관심은 없고요. 자, 줄은 기존 스타일은 이제 3줄, 중간에 이제 이 띠가 없는 줄인데 띠가 좀 이중으로 생긴 스타일이에요. 자, 이 시계는 뭔가 제가 의미는 있어요. 저 혼자만의 <laughs> 의미지만 제가 작년 7월부터 9월까지 시계를 35개를 샀거든요. 가품 포함해서 이제 비싼 거는 태그 500 얼마 주고 산 거 있고, 이제 작년에도 그랜드세이코 2개 샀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쿼츠를 샀고, 지금 이거는 오토고. 아무튼 그때는 시계를 제가 잘못 시작을 하고 잘못 배워서 가을 정도 이제 제가 다시 되팔기를 시작했단 말이죠. 아, 너무 많이 샀는데 오토매틱인데 고장 나겠는데 보관하기 어려운데, 이래서 작년 가을에 되팔기를 해서 이제 매형이 선물해 주신 티쏘 젠틀맨하고 글라이신 컴뱃하고 두 개 빼고 다 팔았어요. 태그는 감가가 너무 심해서 이제 팔지는 못하고 작은 매형 선물로 드렸고, 이제 샴페인도 감가가 좀 심해서 한 개는 큰 매형 드렸고, 원래 선물로 드렸고, 이제 한 개는 제가 350에 샀다가 300에 팔았나? 두 달 뒤인가 세 달 뒤에? 그리고 나머지는 200대, 100만원대 짬뽕으로 막 이것저것 구매해가지고 감가율 60%, 70% 기본 때려 맞고 그래도 겨우겨우 다 팔았고요. 아무튼 작년에 시계를 잘못 입문했어요. 너무 많이 사재기했고 처음 스타트를 끊어서 잘 몰랐고, 근데 이제 1년 동안 이제 만든 시계 2개, 그 다음에 티쏘랑 글라이신 딱 4개 갖다가 돌려 쓰면서 1년이 지났는데, 아, 시계가 하나만 좋은 거 차서 쭉 차는 게 시계구나 라는 느낌이 이제 조금 강하게 들었고, 그 다음에 1년 동안 관심이 없다가 이제 최근 2주 전부터 튜더 로얄이 눈에 들어왔어요. 튜더 로얄이 갑자기 눈에 들어와서 아른아른 거려서 그거를 살려고 백화점 갔다가 중고도 한번 볼까? 그래서 이제 종로 세운스퀘어 갔다가 인터넷에서 뒤져보다가 결국에 이제 어영부영 그랜드세이코 홈페이지 들어갔다가 할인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모델을 사온 건데, 1년 만에 이제 산 시계예요. 어떤 생각으로 샀냐면, 안 질리는 스타일로 사자. 우선 안 질려야 안 팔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작년에도 그랬지만 10년 찰 거 생각하고 20년 찰 거 생각하고 사자. 그게 제일 크기는 하죠. 그리고 술 끊고 <laughs> 그런 의미로 시계를 사자 이런 느낌으로 샀는데, 원래는 그랜드세이코 그 스프링 드라이버 청판을 봤어요. 375 모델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보고 이제 또 그랜드세이코가 홈페이지 들어가면 18개월 무이자예요. 이번 달까지. 그래서 18개월 무이자면 860만원짜리 18개월 계산기 두들기면 월 46만원이네. 질러야지 하고 이제 착용은 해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백화점에 가려고 했더니 그게 기억이 난 거예요. 이게 올 봄에 스크래치 제품이 들어왔어요. 스크래치 제품이 들어와서 20% 할인이 들어갑니다. 20% 할인 들어가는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그때 작년에 샀던 그 담당분한테 물어봤어요. 스프링 드라이버 375 모델 있나요? 있대요. 그래서 바로 갔지. 바로 갔는데 진한 청색이에요. 물론 그게 더 이뻐. 그게 더 이뻤어요. 가격도 똑같아요. 근데 2년 뒤에 3년 뒤에 질릴 것 같더라고. 뭔가 느낌이 그거 굉장히 이쁜데 청판? 분명히 2년 3년 뒤면 내 성격상 되팔 거야. 그게 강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검판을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10년, 20년 찰 거 생각하고 산 건데 그때까지 찰나나는 모르겠지만 차이죠. 1년을 시계를 착용을 해보고 검색해보고 새로 나온 제품은 유튜버로 그냥 유튜버분들 통해서 이제 조금 몇 개씩 구경하다가 마무리는 그랜드세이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죠. 아니 왜 그 정도 돈이면 이제 조금 더 보태서 롤렉스를 사지 왜 그랜드 세이코를 사냐, 아무도 모르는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들 그러는데 저는 롤렉스는 싫어합니다. 1년, 그때도 그랬지만 1년 동안 롤렉스를 참 사기가 번거롭더라고요. 그거는 시계가 아니다. 귀찮게 하는 거니까 굳이 귀찮을 바에 필요 없다. 아무튼 그냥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롤렉스 살 바에 그랜드세이코. 너무 이뻐요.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정보 조금 드리면 저는 현대 중동, 중동점 현대 갔다 왔어요. 거기에 이제 스크래치 제품이 20% 할인하고요. 현대 카드로 하면 3%가 또 할인이 돼요. 이게 정가가 820 얼마인데 585만 원까지 할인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현대 카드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 카드로 긁어서 이제 609만 원. 그래도 200만 원 넘게 할인 들어간 겁니다. 스프링 다이버 SBGA인가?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375 모델도 정가가 860인데 그것도 지금 600만 원까지 할인돼요. 현대카드 쓰시면. 그리고 눈꽃송이는 아니고 이제 샴페인판 스프링 드라이버 남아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 기본 모델 있더라고요. 이거 전 건가? 아무튼 한 20점 넘게 남은 것 같아요. 20점 넘게 남아있는데 스프링 다이버 375 모델 하나랑 이거는 딱 하나 남았었어요. 그리고 이게 한시 쪽에 미세 스크래치가 있어요 해서 듣고 제가 보기는 했는데 육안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이건가? 이건가? 그거, 아, 핸드폰으로 보이니까 보이네. 이거 있죠? 지금 점? 이 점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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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 손톱 위에? 근데 안 보여요. 실물은. 실제로 보면 안 보여요. 좀 핸드폰이 좋네. 눈보다 좋네. 지금 이것 때문에 200만원 할인된 거예요. 이쁩니다. 이뻐요. 굉장히 이쁩니다. 대만족. 이제 제가 이제 시계가 현재 남은 게 이제 매형이 만들어주신 시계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그 티소 젠틀맨 파워매틱 80 청판이 있고, 글라이신 컴뱃 청판이 있어요. 제가 이제 흰색은 제 손목에 안 어울리고, 흰색은 안 어울리더라고요. 아무리 차도. 이제 회색깔을 이제 튜더 로얄 아니면 데이저스트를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1년에 하나, 내년에 튜더 회색을 목표로. 크, 이쁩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 찍으면서 뭐 이렇게 설명도 애매하게 하고 영상도 애매하게 찍는 것 같은데, 아무튼 실물은 완벽합니다. 자, 그랜드세이코SBGH205 모델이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